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이 시간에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주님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 새벽 기도자들을 통하여서 또 오늘 하루가 또 이 세상이 내 주변의 이 이웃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이 시간 이 새벽에 강단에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빛나 청년 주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회복하고 또 잘 퇴원했습니다. 아버지, 이것을 감사함으로 주님께 예물 드렸습니다. 주님, 우리 빛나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아직 덜 회복되어진 부분이 있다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또 아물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잘 아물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빛나가 우리 교회 가운데서 맡고 있는 모든 사역들 더욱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김동렬 집사님 팔 수술하신 후에 현재 병원에서 회복 중에 계십니다. 주님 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그 순서 가운데 주장하여 주셔서 그 수술받은 부위들 잘 아물게 하시고 또 몸의 회복도 잘 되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함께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는 누나가 두 명이 있습니다. 어, 저희가 그 총 사남매인데 형이 있고 그다음에 누나가 두 명이 저한테 있습니다. 어, 작은 누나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 교회 유년부를 섬기고 있는 조세희 전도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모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저희 큰 누나도 사역자입니다. 그리고 저희 형제 중에서 가장 먼저 목사님이 된 사람이기도 합니다. 대학원을 먼저 졸업했고 조직신학 석사까지 수료한 인재입니다. 저는 사역을 하다가 신학적으로 모르는 부분이 아니면 질문이 생기면은 누나한테 곧바로 물어봅니다. 그러면 누나한테 굉장히 어, 비교적 빠른 시일 내에 답변이 옵니다.
큰 누나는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 이렇게 신학적으로 가장 탄탄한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제 다음에 이어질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젠가 큰 누나가 저한테 했던 말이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누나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얘기겠지요. 누나가 어렸을 때 기독교랑 불교를 같이 믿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뭐가 진짜인지를 모르니까 혹시 모를 그 상황에 대비해서 보험을 들어두는 것입니다. 기독교만 믿었다가 만약에 불교가 진짜였으면은 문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불교만 믿었다가 기독교가 진짜인 게 밝혀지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둘 다 열심히 믿었다고 합니다. 혹시 불교가 진짜면은 불교를 잘 믿었으니까 그들의 교리대로 극락에 가게 될 것이고, 그런데 예수님이 진짜였다면은 또 예수님을 잘 믿었으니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에 누나는 둘 다 믿었다고 합니다. 그때 누나는 그때도 참 똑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조직신학을 공부한 누나가 과거의 자신을 떠올리면은 굉장히 창피한 흑역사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우리가 지옥에 갈까봐 교회에 다니고 또 지옥에 갈까봐 예수님을 믿는 게 괜찮은 건가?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래도 되는 것인가? 라는 질문이죠. 이런 질문에 대해 우리가 거부감이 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들의 믿음과 모든 신앙의 여정들은 고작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한 어떤 일종의 보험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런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전혀 올바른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거부감이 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극히 풍성한 은혜를 매일 매 순간 체험하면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확장해 실, 확장해 나가실, 이루어 가실 그것들을 경험하는 게 우리 성도의 삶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세상은 결코 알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참된 행복과 기쁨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삶의 여정들을, 성도의 삶을 고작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한 일종의 보험이라고 여기는 것은 너무나 마음이 아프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표현 자체에 대해서 거부감이 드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그 어떤 인물들보다 이 지옥에 대해서 자주 언급하시고 자세하고 명백하게 가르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신앙의 여정을 가는 동안 이 지옥을 늘 염두에 둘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스승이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정확히 배우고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옥을 늘 염두에 두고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것은 결코 잘못된 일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너무 극단으로 가는 것이 문제이지 지옥에 대한 인식을, 인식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지옥에 대해 말씀하시는 이 가르침들을 통해 우리 성도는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더욱더 열심과 힘을 낼 수 있는 어떤 원동력으로 삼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지옥의 실제에 대해서 항상 염두에 두고 우리의 삶을 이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옥의 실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명확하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잘 집중하셔서 말씀 안에 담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성도답게 이 삶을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 더욱 열심을 불어주고 힘을 낼 수 있는 큰 원동력을 얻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 주님은 성육신 하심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초림이라고 부르죠. 주님은 구약의 약속과 예언을 그대로 모두 성취하셨습니다. 죄인을 위해 십자가를 감당하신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 분명히 있음을 알게 해 주시기 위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승천 전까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열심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약 사십 일 후에 하늘 보좌 우편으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때 이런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내가 속히 다시 오리라. 주님께서는 다시 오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재림을 약속해 주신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다시 오실 그날에는 조금 다르게 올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육신 하심으로 아기 예수로 오신 초림과는 다르게 재림의 때에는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의 주로 오신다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대부분의 성도들은 심판주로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경각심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사랑과 평안과 자비와 용서와 긍휼의 하나님만을 구하고 찾다 보니 우리 주님께서 심판주로 다시 오신다는 이 사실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날 교회들이 영적으로 무너지고 세속적으로 타락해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와 자비에는 늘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들만을 구합니다. 그런데 정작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있을 이 심판 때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시고 나의 모든 죄를 마치 없는 것처럼 여겨주시는 그분의 사랑과 용서와 자비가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 이 죄를 짓는 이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나의 모든 삶의 열매들과 내가 행한 행동으로 나를 철저하게 심판하실 심판의 주님이 곧 오신다는 이 사실을 별로 이렇게 체감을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와 자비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은 당연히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만큼 중요한 것이 우리 주님께서 심판주로 다시 오실 그날이 곧 온다는 이 사실 또한 너무나 중요할 것입니다. 종말에 대한 인식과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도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모두 탕진하고 돌아온 이 탕자를 다시 아들로 받아준 이 아버지만 기억해선 안 될 것입니다. 맡긴 달란트를 제대로 사용하지 않아서 이 종을 내치고 혼쭐을 냈던 이 주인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자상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심에 안심하는 우리는 우리가 매 예배 때마다 입술로 고백하고 있는 신앙의 고백도 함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어느 한쪽에 편향되어 집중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둘 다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에게 설교할 때 이런 내용을 설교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아멘. 하나님께서 주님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날에 있을 최후의 심판의 재판장으로 예수님을 세우셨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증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결코 잊어선 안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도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말씀을 보면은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의 심판대, 우리 주님께서 재판장으로 계시는 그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행한 그 모든 것으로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역시도 이에 대해 정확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아멘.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모든 천사와 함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즉시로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모든 민족이, 그러니까 그 누구도 예외 없이 모든 자들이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 주님께서 각각 구분하신다고 말씀하신데 마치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철저하게 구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양과 염소가 구분되듯이 의인은 예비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것이고 죄인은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의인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고 악인은 영원한 벌, 영벌에 처해진다는 것입니다. 이 심판이 분명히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심판의 기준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무엇을 기준으로 양과 염소를 나누듯이 우리를 심판하시느냐, 이게 정말 중요할 것입니다. 본문은 그 기준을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 절과 사십오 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사십오 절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아멘. 우리 주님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잘 대해 주었는가 그렇지 않은가, 이걸 가지고 심판하신다고 하십니다. 결국 우리가 최후의 심판대 앞에서 양과 염소로 구분이 될 때 그 기준이 뭐냐면은 우리가 살아온 삶의 모습들, 우리의 행동들, 우리의 생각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으로 그 심판의 기준을 삼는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에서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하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그들이 진짜 양인지 아니면 양의 탈을 쓴 이리떼인지 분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인데 이십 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십 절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진짜 양인지 양의 탈을 쓴 이리인지를 구별하려면은 그들의 열매를 통해 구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이 누구인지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진실된 성도인지 아닌지는 우리의 삶의 열매들을 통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나무는 절대로 나쁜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열매들을 통해 우리를 심판하실 그 예수님께서 속히 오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비록 이 최후의 심판이 있을 그 날이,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날이 언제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날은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속히 온다는 것이지요. 심판주로 오실 주님 앞에 서서 나의 삶으로 심판을 받게 될 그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미쁘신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토록 변함없이 신실하게 성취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부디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나의 삶에, 진, 삶에 맺혀진 열매들을 돌아볼 때에 나는 과연 양과 염소 중에 어디에 속하는 자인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점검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부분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아멘. 우리에게 친근한 예수님의 모습은 당연히 인애하심과 긍휼과 자비와 오래 참으시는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은 그러한 모습들이 심판주로 오신 예수님에게는 하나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심판대에서는 주의 긍휼과 자비와 오래 참음이 발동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참으로 두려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야 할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재림의 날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인데 그 심판이 시작되는 순간 이 심판대 앞에서만큼은 우리는 주님의 긍휼과 자비와 인애와 오래 참으심을 절대로 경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더 그 심판의 기준에 해당하는 우리의 삶의 열매들을 위해서 더욱더 부단히 애써야 할 것입니다. 그 열매들을 신경 쓰고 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심판을 받게 될 모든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베드로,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오직 우리의 행위로 삶의 열매로 심판하시는 이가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좋은 열매들을 맺기 위해 두려움으로 지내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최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니 그날이 분명히 있을 것이니 항상 깨어 있어서 너희가 해야 할 일들을 다 잘 감당해라. 분명히 열매를 맺으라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소위 소묵시록이라고 불리는 마가복음 십삼 장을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비유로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다들 들어본 적이 있는 비유입니다. 종들에게 일을 맡기고 떠난 집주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집주인이 언제 다시 돌아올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 있어서 주인이 맡긴 일을 잘 감당하고 있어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인이 너희가 자는 것을 절대로 보지 못하게 해라. 보지 않도록 주의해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종이 잠을 잔다는 것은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주인이 본다면 당연히 주인은 그 종을 매로 치고 내쫓아낼 것입니다. 그렇기에 주인이 맡긴 일을 충성스럽게 잘 감동하도록, 잘 감당하도록 늘 깨어 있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늘 깨어서 정신 차리고 있어라. 그런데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 맡겨진 일들이 바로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의 열매들을 맺어나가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은 그 열매들로 반드시 우리를 판단하실 것입니다. 부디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심판의 날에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긍휼과 자비가 모두 멈추고 오직 우리의 삶의 열매들로만 우리를 심판하실 그 사실을 분명히 알고 오늘 하루도 앞으로 이어질 삶 속에서도 삶의 열매들을 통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옥 가기 싫어서 지옥에 안 가려고 어떤 보험의 일환으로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이보다 더 크고 풍성한 무언가가 성도에게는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결코 줄 수 없는 너무나 좋은 복들이 우리에게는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벌로 나뉘는 그 심판의 날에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라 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성도라고 해서 교회에 출입을 한다고 해서 예배에 참여한다고 해서 재림의 날에 있을 심판대를 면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라는 이 본문의 말씀처럼 모든 자들이 일단은 심판대 앞에 서야 합니다. 의인이든지 악인이든지 상관없이 일단은 반드시 심판주 앞에 서야 되는 것이지요. 그렇게 우리 성도는 심판의 주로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경고하신 이 지옥이 분명히 있구나라는 인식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심판의 날에 대해 반복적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 지옥에 대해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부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겠다고 하신 우리 주님의 그 약속을 분명히 알아 이 땅에서의 삶을 결코 헛되이 보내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 주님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실 때 너의 열매를 보니 내가 도무지 네가 누군지 모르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런 비참한 삶이 아니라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나와 함께 영생을 누리자 라고 말씀하시는 너무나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가치와 기준이 최고이고 영원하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원할 것 같은 이 세상도 모든 것이 끝나버리는 그날이 올 것을 믿습니다. 그날에 온 세상을 심판하실 재판장이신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이 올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이것을 믿는 성도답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열매들을 열심히 맺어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열매들로 우리를 심판하실 주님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 가운데 좋은 열매들이 많이 맺어져서 잘했다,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을 받으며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너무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지역에 집중적으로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의 지침이 변경될 텐데 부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함께 모여 예배하고 예배의 자리를 어떻게든지 지키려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소망이 무너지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들 주님 주장하여 주시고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